네, 아니요, 상관없어요.
이거 위에 뭐예요?
아, 제가 그 뭐지? 그 붙이는 거.
아, 음, 글루 같은 거.
아, 그리고 뭐지? 네네. 네.
오 양간장.
음,
지금 이 부분을 다 한 번에 드릴게요.
음,
어제 뗐거든요.
나왔어요. 그리고 나서 뭐 이거 배우신 분들은 써도 상관없는데 참 뒤에
음,
제가 진짜
음.
이건 뭐예요?
이거 흑진기요.
아, 요거 빨아들이는 그런.
네, 빨아들이는 거.
다 나와요.
음,
근데 거기 아니에요. 왜냐면 거기서 다 사신 거예요.
음,
거기 아니라고
음,
사람들이
진짜 관리 안 받은 지가 오래돼서.
얼마나 되셨어요?
전 1년은 넘은 것 같아요.
이 사람들 좋아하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네.
샵에서 그럼 1년 만에
네. 아무래도 애기 엄마다 보니까.
애기 엄마세요?
네.
어, 진짜요?
네. 엄마다 보니까.
놀랬어요. 애기 엄마 아닌 줄 알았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또 부부들은 좋아하는 많아서
뭐 좋아하시는 스타일이나
어,
저는 손톱이 짧아서 그냥 다김질만 해야 되더라고요.
네. 네네.
그래서 고등학교 조금 많은데.
음, 어떤 거 가능해요?
어, 뭐 사진이라든지 이런 거 혹시 찾아오신 거예요?
네.
예약? 저희는 보통 이렇게 막 세트로 해놓는 게 아니고 손님분들이 다 여기서 포인트로
네. 아, 네.
아트를 많이 하셔가지고.
이제 컬러를 골라볼 건데요. 컬러가 진짜 많아요. 다양하고.
지금 꺼내드린 거 올해 컬러만 꺼내드린 거예요.
2020년도 신상 올해 컬러만 또 꺼내주신 건데요.
예쁘죠? 어떻게 손가락이 10개밖에 없으니까 이거 다 할 수도 없고. 와, 이것도 예쁘다. 요렇게? 요런 식? 괜찮을 것 같죠? 네. 요렇게?
해드릴게요.
짠! 좀 손이 못났죠? 그래서 꾸미러 왔습니다. <laughs> 그 드릴 아니죠?
아니.
저 뭔가 호강하는 느낌이에요.
그 심심하면 음식을
음.
혼자서 좀 먹을 수가 있어서 했어요.
이건 뭐예요?
그거 이제 따뜻한 물로 손 큐티클 좀 불려주는
근데 여기 안에 있는 이건 뭐예요?
그냥 가지고 노세요.
네, 가지고 놀라고 주셨습니다. 가지고 놀겠습니다. <laughs> 와, 이것도 조금 아이디어네요. 맹물 그냥 물만 주는 게 아니라 예쁘게. 그러니까
근데 왜 이용하더라고요.
우린 무조건 점심시간 12시부터.
직원분들이.
아,
난 강아지들이.
아, 우리 선생님들.
힘 조금 빼볼까? 네.
하던 거 다 내려놓고 무조건 식사는 일찍.
어? 아니, 있어. 왔어.
진짜요?
주변에 여기 지방 그 미용실이 여기 주변에 미용하시는.
네. 아, 네. 오, 따뜻하다. 향, 그 아로마, 아, 그, 네.
네, 맞아요. 오일을 조금 떨어뜨려서.
어, 향 되게 좋아요. 차분해지는 향. Relaxing 되는 향. 그리고 따뜻하고. 제가 좀 손발이 차거든요. 이렇게 따뜻하게 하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